볼 사람 아무도 없어. 그럼 카렌다에다 사인펜 가지고 있잖아요.
아, 네, 그래요, 그래요.
아, 조그마한 공책에다 이 사각된 공책이 옛날 옛날에 그 공책 있잖아. 거기다 딱 넣어가지고 쓰면 되게 좋아요, 이게.
국어 공책. 네.
거기다가 사각된 데 안에다가 이렇게 된 데다가 꽉 딱 이렇게 쓰. 응?
아, 그렇게 쓰라고요?
이렇게 쓰시라 써보라니까요.
음.
아유, 여기 있다. 아이고.
라메드.
아, 붙여가지고.
이 글자도 굉장히 어렵거든요. 굉장히 어려워, 이 글자, 이 원 그거는.
라메드.
아,
그러니까 그냥 막 이렇게 쉽게 이렇게. 나는 뭐 그냥 이렇게 쉽게 이렇게 해요, 그냥. 쉽게 하거든.
그 여기 글씨랑은 어쨌든 틀리니까
아유.
응.
여기랑은 좀 틀리게 나와 있어요.
예. 그러니까 나 그냥 뭐 쉽게 쓰거든요.
아니 그렇게 많이 쓰셔요.
어, 이렇게 쓰거든.
어.
그리고 이제 이렇게 원래는 폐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 끝에 오면 이게 늘어나요.
네, 길게 또 되는 것도 있어.
어, 이게, 이게 늘어나는 글자가 몇 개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게 늘어나서 이렇게 쓴 거예요. 원래는 이렇게 입 모양처럼 돼 안에 혀, 혀, 혀 있잖아요.
아, 그게 폐예요?
어,
안에 폐가 입이거든요. 입, 입이에요. 그러니까 입처럼 이렇게 생긴 내 입, 이렇게 혀가 붙었어, 이렇게. 이, 입이거든요. 이게, 이게 이제 끝에 글자로 오니까 이렇게 늘어났다. 그래서 알레프 이렇게 하면서 또 사각에다가 그걸 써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쓰든지, 안 그러면 꼬리 글자로 길게 해서 이렇게 써보든지. 이렇게 써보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씩 쓰시기 시작하면 있잖아요. 시월달 지나가면은 또 십일월달 카렌다, 뭐 카렌다 있잖아요. 뒤에다가 사인펜으로 크게, 조그만하게 쓰려지만 크게 자꾸 써보세요. 크게.
어,
카렌다에다가. 저 같은 경우는 카렌다 반 잘라가지고 거기다가. 그러면 계속, 지금도 저는 창세기를 지금도 써요. 지금도 쓰거든요.
아, 히브리어로?
어, 히브리어 쓰거든요. 그래야 글자 안 잊어버리지. 글자 안 잊어버리지.
아이고,
그러니까 지금도 쓰거든. 베리스트, 파라, 엘러는 써, 읽으면서 써요. 계속 쓰거든요. 아, 지금 얼마나 썼겠어요? 엄청 많이 썼겠지. 뭐, 내가 헤아려 보진 않았지만. 쓰거든요. 이렇게 써요. 그럼 안 외워지면 안 외워지는데 뭐 억지로 외우려 하지 마세요. 막 이게 억지로 하면은 자기가 되지도 않아요. 기분 좋아야 재밌어야 자기가 되는 거지. 영양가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알레프는 창, 이 창조, 우리 일단 있잖아요. 알레프는 누구를 향해야 돼요? 창조주. 알레프 자체가 맨 첫 글자가 하나님이잖아요. 그러니까 창조주를 향하여 뭐 해야 돼요?
아멘. 진실.
진실하고 깨끗한 입을 배워서 계속 익혀 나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익혀 나가야 우리 안에 뭐가 순간 사상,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상이 열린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계속 쓰고 익혀 나가는 겁니다. 익혀 나가는 거죠. 그래서 입을 배워서 익혀하는 목적은 우리 어디 들어가기 위해서다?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리스도.
자, 우리가 한번 이야기 해볼까요? 한번 솔직하게. 솔직하게.
그리스도가 뭐냐고 말하면 해보면 있잖아. 내가 지금 하는 말이거든. 그리스도가 뭐예요? 이러면 딱 답은 나와 있어. 메시아입니다. 이러죠.
네.
그러니까 메시아는 뭐예요? 기름 부음. 기름 부음이 뭡니까? 자기 마음대로 다 말해. <laughs> 다 틀려. 다 틀려. 다 틀려. 기름 부음은 자기 다 받은 걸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게 기름 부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이제 히브리어를 계속 하다 보면 있잖아요. 그리스도가 뭔가 명백하게 딱 알아져요.
음.
그럼 지금 여러분들이 이야기해봐 하면 있잖아요. 이것이 자기 것이 안 되기 때문에 헷갈려. 헷갈리거든. 그럼 기존에 우리가 하는 걸 성경에 또는 영어 성경에 딱 젖어 있는 사람은 있잖아요. 히브리에 딱 들어가면 한번 뭐가 일어나겠어요? 지진이 탁 일어나요. 막 어지러워. 막 속이 미싱미싱해. 기존에 있는 것이 벗겨지기 때문에. 반드시 이 머리에 지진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성경에 지진이 일어난다 말이 나오잖아요. 여러분 땅에 지진이 일어나는 줄 알아요? 그게 아니에요. 내 안에 지진이 일어나. 반드시 일어나.
어.
신령한 것이기 때문에 육의 것이 넘어지기 때문에 막 지진이 일어나. 어찔어찔 하면서 막 어찔어찔 해요. 그리고 속도 막 뒤집어져요. 그래서 사람 토해요. 막 토하거든요. 그 정상이니까 그걸 또 어떤 사람 그렇게 일어나기 때문에 어, 내가 히브리 안 해야 되라고 히브리 하자마자 막 이상이냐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laughs> 내한테.
어.
<laughs> 그런 사람, 그게 정상이라고 내가 이야기하거든요. 그게 정상이에요.
음.
정상, 반드시 갈아엎어지기 때문에 막 토, 토하는 사람도 있고 막 배가 아프고 막 뒤틀리는 사람도 있고 어지러워가지고 막 어떻게 하지를 못하는 사람도 있고.
아멘.
근데 그거를 통과, 반드시 통과합니다. 그것이.
아멘.
통, 그 지나면 통과가 되거든요.
네.
통과되는 것이 이브리예요.
아멘.
히브리 통과, 통과하는 거거든요. 그걸 통과해야 돼요.
아멘.
계속 이 땅에 이대로 가만히 있으려면 그냥 나는 여기가 조사원이 있으려면 그대로 살아도 돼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이것은 반드시 통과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통과해야 되죠. 그래서 알레프는 그래서 하나님이 내 자아 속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아멘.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말고 네 속에 있다 이러니까 아, 내 속에 하나님 계시고 어떻게 있는데 알레프도 안 됐는데 어떻게 있냐고 이게 안 됐잖아요.
아멘. 음.
그래서 그거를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우리가 아까 이제 솔로몬이 지혜라는 것이 있잖아요. 이걸 지혜라고 해석했는데 벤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벤이라는 것이 이 뭐라고 이야기해야 되나? 이해하면서 내가 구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면서 구별하는 것이지 우리는 그냥 지혜, 오 지혜 뭐 이렇게만 생각하잖아. 이 지혜가 한문이잖아요. 한문이에요. 그죠? 한문이에요. 벤. 그 창세기 일 장이 딱 나가면은 이 벤이 탁 나와요. 첫 글자 바야벨 벤 딱 나오거든요. 그 이 벤, 이 벤을 말하는 거예요. 네? 어떤 거는 히브리 글자를 한국말로 해석하려도 해석이 어려운 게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그냥 그걸 히브리 글자를 그대로 그냥 그냥 먹어야 돼. 그냥 그대로 먹어야 돼. 이걸 뭐 어떻게 표현하려면 굉장히 외국 사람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배다 이러면은 그 사람이 자기는 자기가 인지한 걸 가지고 배라고 해석을 해버려요.
그 우리는 배가 여러 가지 있잖아요. 타는 배도 있고 먹는 배도 있고 내 이 배도 있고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제일 먼저 외국 사람이 인지한 것은 아, 내가 먹는 배를 배웠다 이러면 무조건 배는 다 먹는 거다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히브리 글자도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이 글자를 갖다가 이 표현을 하려면 굉장히 뭐 이게 안 되는 것이 있어요. 도저히 이게 한국말로 해석이 안 되는 것이 있거든요. 안 되는 거는 그냥 각자 알아서 들으세요. 나 이렇게. <laughs> 각자 알아서 해석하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 이렇게 벤 같은 것도 이것은 지혜라고 하지만 이 벤이라는 것이 다르게 해석되어 있는 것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 네? 많이 나옵니다. 그럴 때는 이제 벤이다 하는 것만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겠어요. 두 번째 글자가, 자, 이제는 배워가지고 여러분들 배우고 막 여러분 익혀가지고 이제 입도 열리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이것이 다 어느 순간에 날아가 버릴 수도 있어. 잊어버리잖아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내 안에다 저장을 해야 되잖아요.
아멘.
이것이 뭐냐? 베트예요. 베트. 집이다 말이에요. 베트. 베트. 자, 베트는 참 외우기 쉽죠.
예.
천사의 천사. 번호가. 에? 스트롱 넘버가 천사예요.
음, 예.
천사 나와 있잖아요. 그죠? 천사. 그러니까 수치로는 알레프 바로 밑에 있어요.
두 번. 이, 이.
이 번이에요. 이 번. 이 번. 자, 이 번이죠. 그리고 어, 뜻은 이제 명사로 하면 집이에요. 베들레헴. 베들레헴 하잖아요. 베들레헴이 뭐, 뭐죠? 떡집.
떡집.
떡, 집, 집자. 베트, 베트, 이게 베트.
네.
어? 어, 햄, 베들레헴이 이게 햄이, 먹는 햄이 아니고, 이게 <laughs> 떡이에요.
음.
빵, 떡이거든요. 근데 어근으로 들어가면은 베틀레헴, 그러면은 싸우다는 뜻이 있어요.
음.
떡이. 그러면 말씀에 들어오면은 내 안에서 반드시 전쟁이 일어나, 싸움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어디서 탄생해요?
베들레헴.
베들레헴에서 탄생하는 거예요. 네? 뭐 베들레헴에서 탄생하는 그러니까 우리 보고 너 안에 내 집을 짓겠다.
아멘.
그런 의미가 있다. 내 안에, 우리 안에다가 주님의 집을 짓겠다. 그러나 내가 들어가면 반드시 뭐가 일어난다? 싸움이 일어난다. 이제 싸움이 일어나는 거죠. 싸움이 안 일어나면 너무나 영적인 사람이든지, <laughs> 그죠? 그래서 육체를 입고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영적인 사람은 없을 것 같거든요. 그죠? 반드시 싸움이 일어나야 돼요.
아멘.
싸움이 일어나야 되는데 싸움이 안 일어나는 사람은 나는 육의 삶을 살고 싶습니다. 이러면 싸움이 안 일어나지. 안 일어나거든요. 그런 것이 오늘 어, 집이고 세운 것에, 그렇죠? 세운 것의 목표다 하는 것은 아까 제가 이야기했죠. 베트가 이렇게 쓰거든요. 아, 베트.
쓰는데, 어, 이게, 이것이 뭐냐, 맨 마지막 글자를 했죠.
음.
히브리 글자 맨 마지막 글자가 목표, 이정표,
하루.
십자가. 십자가로 끝나는 거예요. 십자가 우리 저와 여러분의 이정표가 되어 있잖아요.
아멘.
그죠? 이, 이 타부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이 목표. 그러니까 오늘 여기서 해석을 하기를 뭐라고 했나? 그죠? 목표가 있는 집이라는 거예요. 목표가 있는 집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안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음.
뜻 해놓고 집 세운 것의 목표 안 이게 안을 될 때 전치사로 나올 때는 안이라는 거예요. 안. 전치사로 나올 때는 안. 자 볼게요. 아, 히브리 글자 이제 뭐 모르고 그냥 이 아니고 난 저 글자는 흰 거는 칠판이요, 검은 거는 글씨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냥 지금 <laughs> 듣기만 들어놓으면 아, 그 말이 그 말이라고 나중에 알고 되거든요. 네, 네. 이것이 태초에 태초. 이게 태초거든요. 우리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러분, 이 태초라는 글자가 얼마나 중요하길래 하나님은 육십육 권의 맨 앞에 탁 내놨어요.
음.
태초라는 글자가 굉장히 중요한 글자예요. 그죠? 스물세 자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을 여섯 자만 골라라 하면 요걸 빼내요. 하나님이 맨 중요한 거 맨 앞에서 빼낸 거예요. 여섯 자만 빼내세요. 스물사 중에 뭐가 중요합니까 하면은 요걸 딱 여섯 개를 빼내거든요.
음.
그럼 그 중에서 또 줄여보세요. 이러면 세 개만 줄여보세요.
루시.
그러면 레시. 이거 머리, 머리.
루시.
머리. 머리죠? 이게 머리예요.
루시.
레시가 머리거든요. 그럼 요거 나머지는 뭐냐? 요 빼고 난 베레시트에서 레시. 머리를 딱 빼고 나면 나머지는 뭐냐? 이게 나머지는. 여러분 보고 있는 뭐예요?
집이 배추
베트예요. 어? 베트. 요거, 요거 빼고 나면 나머지가 베트 집이잖아요.
네.
그러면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다.
머리. 머리.
이렇게 된 거예요.
아멘.
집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그냥 집이 아니고 성전도 찾아보면 사실 성전이라고도 나오거든요.
아멘.
그러니까 성전의 머리 되시는 거는 그리스도다.
예수. 아멘.
그럼 예수님은 신약 성경에만 나올까요?
아멘.
태초에 벌써 나오는 거라니까, 그리스도.
아멘.
그리스도가 뭐, 벌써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은 뭐 오실 예수를 구약에 이야기했고, 예수님은 오실 예수. 그런 거는 이제 조금 반쯤만 아는 거거든요. 이미 태초에 벌써 예수는 그리스도로 나타나는 거예요.
아멘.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베레시트 안에 벌써 이게 여러분이 요거 빼고 나면은 요거, 요것이 집이다. 성전, 성전 짓는 거예요. 이 성전은 반드시 뭐가 있다?
아멘.
목표가 있다.
어디에? 내 안에. 안에, 안에.
아멘.
내 안에. 이 안이라고 돼 있잖아요. 글자 보면 이거 안이라고 돼 있어요. 베트가.
음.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스물세 자를 딱 말씀을 해 놓으시면서 제일 첫 글자가 알레프라고 그랬잖아. 일.
네. 네.
그 글자를 먼저 탁 내놔야 되는데 두 번째 글자를 베레스타, 이 두 번째 글자잖아요.
음.
에? 베트 두 번째 글자예요.
그렇죠. 네.
이걸 왜 내놨냐, 맨 앞에다가.
음.
반드시 성경은 내 안의 이야기다 이 말이에요.
아멘, 아멘.
내 안의 이야기. 성경은 내 안에, 하나님께서 내 안에 집을 짓고 내 안에 그리스도 형상과 모양을 만들고 내 안의 이야기를 지금부터 하겠다 해서 하나님은 요 글자를 베레스트라가 육십육 권의 첫 글자로 딱 베트를 내놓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안 그러면 알레프를 내놔야 정상이잖아요. 첫 글자니까. 근데 이 베트를 내 안의 이야기. 그래, 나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지만 내 속이 잘 변해요, 안 변해요?
아멘.
안 변해요. 안 변해요, 잘. 뭐 조금은 변했겠지. 내가 내 자신을 <laughs> 알지어다. 내 자신을 알지어다.
아, 아멘.
난 가보면은 엄청나게 어떤 때는 있잖아요. 너무 잘, 너무, 너무 잘 되고 사람이. 그럼, 아, 잘 돼서 너무 좋습니다 하고 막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약간, 약간 무엇이 기분이 나빠.
배 아파고.
<laughs> 약간 나는 왜 안 되고 있을까? 이런 부분들이 있더라는 거죠, 내 속에.
맞아요.
그죠? 그걸 다 벗어나려면 이 땅을 떠나야지. 그렇잖아요. 그래서 항상 내 속에 이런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중요한 거는 그거를 빨리 캐치하는 거예요.
아멘.
빨리빨리 빨리빨리 캐치해가 이것을 빨리빨리 순간순간 잘라내야 되는 거잖아요.
아멘.
빨리 내려놔 버리잖아요.
아멘.
근데 못하면 그거 끌려가는 거예요. 어둠을 계속 있잖아요. 이 먼지 청소 안 하, 청소 여러분들 청소 잘 하겠지만 청소 잘 안 하거든요. 그 먼지는 있잖아요. 하, 처음에는 하나 있지만 점점 점점 어때요?
사인.
자기들끼리 뭉치잖아.
<laughs>
나중에 봐도 먼지 막 밑에 있잖아. 이런데 막 문다가 하면은 하나씩 있는 게 자기들끼리 막 뭉쳐 있어.
네네, 네네.
이 어둠은 반드시 어둠을 불러요.
네, 네.
반드시 어둠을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이 우리들은 이제 이것을 빨리 차단해가지고 이것을 빨리빨리 말씀으로 어떻게 묵상을 하든지 주님께 기도를 올리든지 해서 이걸 처리를 해야 돼요.
아멘.
안 하면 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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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자 보면은요, 동사 또 중요하죠. 베트의 동사, 동사. 음가는 비읍이지만 동사는 뭐야?
빠나, 빠나.
빠나, 빠나, 빠나거든요. 빠나가 뭐 집을 세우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베트라는 것이 명사가 되면은 뭐죠? 집이지만 전치사가 되면 뭐, 뭐 아니에요. 그 동사가 되면 뭐 하는 거다? 집을 세우다, 세우다는 뜻이 있단 말이에요.
세우다, 세우다.
그죠? 한 가지만 가지고 자꾸 고집을 하면 안 돼요. 히브리 글자 한 가지만 가지고 계속 고집을 하면은 문장 해석 못 합니다. 그래서 어, 집을 세우다 그걸 이야기하고 또 뭐라고 했어요? 명사는 집, 거처도 사람의 몸도 돼요. 몸도 돼요.
네, 네.
우리가 몸이잖아. 성전이잖아요. 그죠? 성전, 장막, 공간이라는 표시도 돼요. 그리고 보면은 알레프를 배운 자는 그 진리를 반드시 정신 안에 세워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죠? 세워야 된다. 자, 베트는 목표가 있는 집이고 우리, 우리들의 목표는 그리스도 안에서 세워지는 것이고, 자, 그래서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베델, 베델로 올라가더라가 많이 나와요. 베델로 올라가더라. 그러면 엘리야와 엘리사를 만나는데 나는 그 성, 성경 성경을 엘리야, 엘리사가 엘리야한테 가가지고 와, 그죠? 성령에 갑자기 내게도 주시옵소서 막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 능력이 있겠다. 바로 주면 되는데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베델로 갔다가 뭐 요단으로 갔다가 계속 데리고 다니잖아요. 근데 그걸 보면서 이게 도대체 왜 바로 주면 되는데 이렇게 했을까? 그렇게 봤더니 그게 값의 뜻이 다 있더라고요. 값의 뜻이. 이 과정을 거쳐야 엘리사에게 성령의 능력이 갑절로 간다는 것이 장소 이전에 이름 값을 넣어두고 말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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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게 참 중요하죠. 그게 참 중요한 거죠.
아멘.
여러분들이 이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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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가면 알아가고 깊이가 깊어지면은 더 깊은 것을 비밀을 내놓을 수 있어요.
아멘.
근데 지금은 그게 내놓으면 좀 이해가 잘 안 되죠. 지금 이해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 일에서 십까지가 있다면은 이제 일에서 출발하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에게 십을 이야기해보면 헷갈려가지고 아 뭐야 저거 <laughs> 이단 아니야? 뭐 이렇게 <laughs> 막 그렇게 말했을 수도 있어요. 그죠? 그렇게 있기 때문에 지금 출발이니까 일을 하면 우리 그 저 저 저 뭐죠? 시영에서 공부하잖아요. 시하 어? 시영인가 시향가 시영에서 공부하잖아요.
시험, 시험.
그 지금 창세기 일 장만 다섯 번을 했어요.
어.
할 때마다 달라요. 할 때마다 하거든요. 이제 알아듣기 때문에 계속 나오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아니 창세기 일 장이 옛날에 들었는데 왜 처음 듣는 것 같으지? 계속 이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럼 내가 정해놓고 하는 건 아니지만 하다가 보면 그 사람들 알아듣기 때문에 계속 더 깊은 것이 더 깊은 것이 계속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러다가 오 저거는 뭐야? 이렇게 딱 나오면 내가 딱 스톱을 해버려요. 여기서 스톱을 하거든요. 자, 이거 보시면은 자, 알레프하고 베트하고 만나면 뭐가 되죠? 아브가 돼. 알레프하고 베트하고 만나잖아요.
음.
그죠? 그럼 이게 뭐가 되냐면 아브가 돼.
아부?
아브. 아브라함 할 때 아브, 아브, 아브람 되잖아. 처음에 아브람에다가 아브람으로 변하잖아요. 아브, 아브가 뭐야? 아브가 아비. 우리나라 말하고 좀 비슷하죠. 아비, 양육자, 아버지 이렇게 되거든요. 아버지. 그래서 아버지, 양육자, 선조, 충, 충고자. 그죠? 그, 이 밑에 거는 제가 설명했습니다. 알파벳에서 알레프가 먼저이지만 성경의 맨 첫자 태초에는 베레시트는 베트로 먼저 나온다. 그 설명했죠. 베레시트의 어근은 로시, 머리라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 머리 안에서 우리가 지어져 가는 것을 말을 하고 있죠. 또 창세기 일 장 육 절 하나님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에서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은요.
물과 물로 나뉘, 물과 물로 나뉘기 전에, 그죠? 물과 물. 자, 이게 앞에 자세히 보시면은 있잖아요. 음, 나누기 전에 뭐가 있어요? 궁창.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어. 이렇게 나와요.
음.
자, 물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음.
하나님의 말씀. 그 가운데. 자, 그 가운데라는 글자가 지금 어디에 나오냐? 베토크라고 나와 있어요. 응?
음.
베토크 나오거든요. 베토크는 뭐라고 돼 있어요? 가운데 중에서도 그 안이다.
네. 음.
그럼 여러분들이 점점 말씀을 가지고 어디로 들어가야 된다?
감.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아멘.
계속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 안으로 계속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물과 물로 땅, 궁창이 그래서 가운데, 물 가운데 가장 깊숙한 곳에 뭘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펼쳐가기 시작해요.
아멘, 아멘.
네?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상으로 마음이 정중앙에 들어가서 그 정중앙에 확고하게 뭐다? 그리스도의 대답으로 다져나가는 것을 뭐라고 한다?
그리스도의 대답으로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다.
괜찮아.
궁창은 다져나간다 이런 뜻도 있고 확장돼 나간다는 뜻도 있고 인을 치다는 말도 있어요. 그때 이제 여러분들이 아 이거는 궁창이 나오면은 확장시켜 나가는데 일단 확장시키려면 뭐가 돼요? 인이 쳐져야지 확장이 돼요.
아멘.
여러분이 호수에서 돌멩이를 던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번져가는 게 아니에요. 일단 떨어진 그 자리에서 번져나간단 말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물 가운데다가 뭘 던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탁 던져. 물 가운데다가 궁, 궁창 딱 던지면 거기서 중심을 해서 퍼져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인을 쳐야 돼요.
음. 아멘.
말씀을 가지고 내가 거기서 인을 쳐야 돼요. 인을 치면서 이게 점점 확장돼서 번져나간다 이 말이거든요.
아멘.
그래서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물 가운데 궁창이 있다. 만물의 질서가 있듯이 만물에는 반드시 질서가 있죠.
아멘.
우리 내면에도 반드시 뭐가 있다. 올바른 목표가 세워져야지.
아멘.
그래서 질서에 맞게끔 이렇게 퍼져나간다는 거예요.
아멘.
그것이 오늘 배트다. 내 안에서 일어나는 배틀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배트까지 하고 조금 쉴까요?
네.
쉴게요.